자, 10번 보면 실수 전체 집합에서 정의된 f가 f의 2분의 x 플러스 1은 3x 플러스 2를 만족할 때 f의 2분의 1 마이너스 2x의 값을 구하시오 했어. 자, 위에 거랑 똑같이 이 괄호 안에 있는 2분의 x 플러스 1을 large x라고 치환하면 여기에서 내가 f의 large x는으로 하면 large x에 대한 식이 존재해야 되거든. 그러면 small x 대신에 2 large x 마이너스 1 집어넣을 수 있겠다, 그지? 그러면 3에다가 2 large x 마이너스 1 플러스 2가 되고 6x 마이너스 1이 나온다, 그지? 근데 그 x 자리에 뭘 집어넣으라 했냐면 2분의 1 마이너스 2x를 집어넣으래. 2분의 1 마이너스 2x. 자, 그러면 6에다가 2분의 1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1 되고 그러면 3에다가 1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1 되니까 마이너스 6x 플러스 2가 되겠다, 그지? 그래서 f의 2분의 1 마이너스 2x는 마이너스 6x 플러스 2가 나온다, 그치?